안녕하세요. 칠 년차 레이싱 모델 박지은입니다. 그동안 여러 자동차 옆에 서서 모델 활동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그중 가장 푸근하고 듬직한 차 현대 그랜저 옆에 또 섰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 요즘도 매월 일만 대 넘게 팔려나가는 베스트셀러예요. 길에도 정말 많이 보이죠? 이 그랜저를 다시 쓰다듬어 봤습니다. 여기 앞모습이 아직도 호불호가 나뉘는데요. 저는 그랜저의 가장 큰 매력은 얼굴이라고 봐요. 잘생겼잖아요. 대형 세단인데요. 이렇게 둥글둥글 권위적인 거, 딱딱한 거 하나도 없이 이렇게 매끈합니다. 계속 쓰다듬게 돼요. 그랜저는 공기를 빨아들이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정말 큼직하죠? 하지만 실제로 구멍이 뚫린 곳은 그중 일부예요. 다이아몬드처럼 보이는 요 은색 조각 사이로 구멍이 뽕뽕 뚫려 있고 요 가운데 현대 마크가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요. 헤드램프는 라디에이터 그릴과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는데요. 어디서부터 어디서까지가 그릴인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램프인지 잘 모를 정도로 유연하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얼굴에 마스크를 쓴 것처럼 보여서 그런지 아주 익숙하고 친근합니다. 달려가는 그랜저를 보면 다이아몬드 모양의 주간주행등이 부등호처럼 켜지는데요. 밤에 보면 저 멀리서 와도 그랜저가 오는구나 딱 보이더라고요. 헤드램프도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딱 켜지는 게 일관된 모습이 연거푸 확장되면서 차분하게 정돈된 느낌을 보여줍니다. 그랜저는 한마디로 딱 말하면 존재감이잖아요. 우리 아빠 시절의 그랜저는 잘 사는 사람들의 상징이었고 지금은 그랜저가 많이 흔해졌지만 그대로 존재감은 어디 가질 않아요. 이렇게 얼굴이 둥글둥글하면서 특이하게 생긴 차가 없죠. 멀리서 봐도 그랜저, 가까이 다가와서 봐도 그랜저, 주간 주행 등을 이렇게 켜고 달려와도 그랜저는 그랜저예요. 이 그랜저, 누가 봐도 자랑스러운 이 그랜저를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바로 스마트다이렉트카에 전화하시는 거예요. 일오사사 일구육구, 일오사사 일구육구. 여기 전화하시면 이 멋진 그랜저가, 놀라지 마세요. 하루에 구천칠백 원이면 자랑스러운 그랜저 오너가 되실 수 있어요. 잊지 마세요. 스마트다이렉트카 일오사사 일구육구, 일오사사 일구육구. 그랜저는 정말 커요. 길이가 오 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딱 빠지는 사천구백구십 밀리미터. 오 미터가 넘어가면 기계식 주차장에서 잘 안 들어가고 자동세차장 같은 곳에서도 잘 안 들어가거든요. 커질 수 있을 때까지 커진 그랜저지만 이 오 미터가 전혀 거대해 보이지 않아요.
유연한 라인이 매끄럽게 흐르는, 아, 너무 멋집니다. 자꾸 쓰다듬고 싶어요. 이걸 캐릭터 라인이라고 하죠. 이게 뒤로 가면 갈수록 쓱 떨어지면서 우아한 몸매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뒷바퀴 위를 타고 흐르는 라인이 뒷바퀴를 더욱 풍만하게 보이게 합니다. 마치 후륜구동차처럼 근사해 보이지만 이 차는 앞바퀴에만 힘차게 굴러가는 전륜구동 세단이에요. 그런데 이 유리창, 뒷문짝 뒤에 있는 이 조그마한 유리창, 이 유리창이 있는 차가 있고 이 유리창이 없는 차가 있거든요. 여기 없으면 좀 작은 차, 여기에 유리창이 딱 있으면 고급차라고 하더라고요. 뒷좌석이 넓고 뒷좌석에 귀한 분이 타기 때문에 여기에 작은 유리창을 뚫어놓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걸 오페라 글래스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아주 오래전에 오페라 극장을 보면 보통 사람들은 그냥 관객석에서 보고 귀족들은 밖에서 안이 들여다 보이는 비밀스러운 방에서 오페라를 봤다고 해요. 무대를 향해서 조그마한 유리창이 뚫려 있는 방에서 비밀스럽게 오페라를 봤다고 하거든요. 그 비밀스러웠던 오페라 글래스가 바로 여기 그랜저의 오페라 글래스이기도 해요. 이게 밖에서 안은 잘 안 들여다 보이고 안에서 밖으로는 잘 보일 수 있는 창이라고 해요. 뒷모습은 자동차에서 정말 중요하죠. 앞모습은 잠깐 잠깐 보이지만 뒷모습은 계속 따라가면서 오래도록 질리도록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앞에는 앞을 비추는 헤드램프 정도만 있지만 뒤에는 빨간 등도 있고 주황색 깜빡이도 있고 후진등도 있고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차 이름도 앞에는 안 붙이고 뒤에 붙이죠. 뒤에서 따라가면서 계속 보면서 읽게 되니까 뒤에 글씨를 써놓는 거예요. 그랜저 G R A N D E U R 딱딱 띄어서 써놓으니까 이걸 그랜저라고 가볍게 읽게 되질 않고 그랜저, 그랜저 이렇게 장엄하고 묵직하게 읽게 되지 않아요? 그랜저는 밤에 이 붉은색 미등이 쫙 들어와서 아주 멋집니다. 요 형상이 미니스커트를 살짝 들어올린 것처럼 섹시해 보이기도 하고 엉덩이가 아주 탐스럽고 매끄럽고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자꾸 쓰다듬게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그랜저는 얼마 전에 제 친구가 실제로 스마트 다이렉트 카를 통해서 출고한 그랜저 이 점 오 리터 모델이고요. 지금도 매일매일 구천칠백 원씩 모아서 매월 이십구만 천 원씩 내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 만 원도 안 되는 돈을 쓰면서 매일매일 모범택시를 타고 다니는 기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조금 부러워서 스마트 다이렉트 카에 전화하려고 합니다. 지금 전화하러 갑니다. 일오사사 일구육구, 일오사사 일구육구. 여러분, 근데 아직도 구독 안 누르고 보세요? 아, 정말 큰일 날 분들이네. 냉큼 누르세요. 구독, 구독, 구독. 빨리빨리 구독.
우리 아 예뻐 안 하고 와 이쁘노 이런. 표준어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여러분, 근데 아직도 구독 안 누르고 보세요? 아, 이거 섞여서 더 이상한데요? <laughs> 유연한 라인이 매끄럽게 흐르는, 아, 너무 멋집니다. 자꾸, 예. 아이고.